이번 시간에는 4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문제를 먼저 보면 정사각형을 4등분한 것입니다. 자, 정사각형이 있는데 얘를 4등분했다는 말은 얘가 한 개, 또 한 개, 또 한 개, 마지막으로 한 개. 자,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대분수인 기약분수로 나타내시오라고 했는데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, 자, 1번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합니다. 정사각형 넓이. 그 다음에 2번 정사각형의 넓이를 정사각형 나누기 4를 합니다. 그러면 이 작은 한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겠죠. 자, 3번 2번에서 구한 정사각형 나누기 4, 이 한 개의 삼각형 넓이 2번의 삼각형 넓이에다가 곱하기 3을 합니다. 그러면은 바로 이 색깔 칠한 넓이가 되겠죠. 자, 그럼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한 변 길이 곱하기 또 한 변 길이. 그래서 바로 1번은 3 곱하기 3은 9가 되고, 자, 2번은 정사각형의 넓이 4 나누기, 9 나누기 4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얘는 4분의 9가 됩니다. 자, 이 3번은 삼각형의 넓이 4분의 9에다가 곱하기 3을 하면 4분의 3, 9, 27, 27이 돼서, 자, 얘를 이제 대분수로 바꿔주면은 6, 4, 24니까 6과 4분의 3이 정답입니다.